<laughs> 의학 잘못 들어왔다. 네. 네, 대처법. 일단 보시면 양편 다, 어, 십 티어 헤비가 많이 없다는 걸 볼 수 있죠. 중형이 많고 대신 아군은 구축이 좀 더, 예, 많다는 건데, 네, 일단은 일 차적으로 안정된 라인으로 들어왔고,
들켰습니다.
아군 경전이 무리하다가 터졌죠. 어. 자, 적의 엠백삼이 잠깐 다른 데 신경 쓰는 동안, 네, 선제권을 잡았어요. 역티 잡으면서. 그러는데 지금 적들은 여기 이쪽을 굉장히 공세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뒤에 병력들까지 생각하자면, 네, 여긴 뚫긴 힘들 것 같고요. <laughs> 네, 보통 주포 내밀고 있는 전차 보면 저 같은 경우는 한 대 쏴버려요. 주포 날아가라고. 그러면 나중에 교전할 때 은근 도움 되거든요. 그 명중률이 떨어져가지고. 혹은 성질 급한 유저라면은 그 주포, 네, 불 들어온 거를 참질 못해가지고 수리킷을 써버리니까 은근 도움 돼요.
들켰습니다.
어, 적이 이제 적극적으로 공세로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이 상황에서는, 자, 이쪽에 백업해주는 아군이 저 뒤쪽에 있단 말이죠. 그럼 순간적으로 여기가 비어버릴 수 있어요. 이 뒤가 잡히고 얘가 앞에서 시선 끌어주고, 그러면 지금 이 중앙에도 도와주는 아군이 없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 구축들이 속도가 느리다는 거 생각하면 지금 약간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죠. 거기다 바이백이 여기 버티고 있죠. 네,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나까몰라님 어서오세요. 블랑원님도 어서오시고. 자, 이런 상황에서 앞을 빨리 치워버리는 게 중요하죠, 이제.
네, 적극적으로 앞을 빨리 치워야 되고 지금 뒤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 이제 지금부터는 네, 꼬리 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두 대는 빠르게 여길 밀어야 되고 여기 있는 전차들은 반대로 여길 빠르게 들어와서 뒤를 잡아야 되고, 네, 급박한 상황이 됐는데 여기 있는 전차가 아무래도 이거 저티어 전차다 보니까 지금 빠르게 전열이 무너졌고, 근데 네, 오칠이 지금 죽었단 말이지. 오칠이 죽었어요. 그러면 이 아군들이 백업 올 때까지 자기는 네, 최대한 안, 방어적으로 딜할 수 있는 포지션을 찾아야겠죠. 지금부터는. 예? 여길 왜 들어가십니까? 아, 지금 오히려 적극적으로 공세를 걸었어요. 자, <laughs> 그러면 <laughs> 바이백이 여기 오고 이백이 여기 오고 하면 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아이고, 일단 이 상황에서 네, 피해야 되는 건 저 바이백이. 어? 어우, 근데 바이백이 안 오죠? 어. 네, 라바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는 방금 적들이 순간적으로 판단 미스한 게 굉장히 컸죠? 이걸 야티가 여길 밀고 왔는데 야티가 아니고 이 바이백이 밀고 왔다면 방금 죽었을 건데, 네, 야티가 억지로 밀고 도-, 들어오는 바람에 바이백이 뒤로 빠져가지고. <laughs> 그런가요? 이거 아이고. 어? 저 야티는 왜 여길 보고 있지? 미스테리네. 얘 왜 여길 보고 있을까? 여기 막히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려고 지금 살짝 선했나 본데? 어, 방금 보셨나요? 방금 엄청난 돌파를 보셨습니까? 여기서 이제 일반적인 생각이라면 여기 뒤로 어떻게 빠져나가 보려고 시간 끌다가 죽었을 건데, 방금 순간적으로 네, 라인 빈틈을 본 거지. 얘가 이쪽으로 오는 동안 이 두 대는 속도가 느리단 말이죠. 그러면 이팔백 기동력을 이용해서 그냥 여기를 쓰든 여기를 쓰든, 근데 여기를 썼다면 이 바이백한테 걸렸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써버린 거지. 써가지고 지금 회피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라바님 리플 언제든지 환영이죠. 도움이 될 만한 리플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투척 부탁드립니다. 네, 메일 주소 잠시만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계속 볼까요? 자, 지금 오히려 네, 돌파를 해가지고 다시 처음 라인을 네, 회복을 했어요. 어, 그동안 아군은 다 밀었고, 순전히 이거 헤비라인 쪽에 이제 문제인데, 어이구, 벌따구 뚫리기. 지금 이게 제일 큰 문제는 이 바이백이 네, 우물쭈물하다가 붕 떴다는 게 제일 큰 문제가 되겠죠. 저 바이백이 여기 라인을 정리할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었는데 붕 떠버렸어. 아이고, 철갑이 뚫렸네? 여기 해치 쌌나? 어, 해치 쌌네요. 돈 아낄라 그랬나? 왜 E5 상대한테 철갑만 쓰다가 탄 다 날아가고. 바이백은 지금 <laughs> 바이백 보시면 아까 여기서 도마님 한 발 받고 나서 <laughs> 도마님이 여기 뒤로 빠졌다가 여기까지 다시 돌아오는 이때까지 한 발도 안 쐈어. 이제 첫 발 다시 쏜 거예요. 두 번째 발. 아, 멋있다. 아, 근데 성작을 계속 쏘고 있으시네. 탄으로 왜 안 바꾸시죠? 자, 이런 이제 이 팀이 이기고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네, 피 많은 전차 앞에 두고 자기는 네, 뒤에서 피가 적으니까 보조 딜을 해야죠.
들켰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곁들여주는 식으로. <laughs> 네, 이렇게 끝났네요. 방금 이 리플에서 가장 볼만한 거는 순간적으로 자기가 라인을 잘못 택해가지고 돌입을 했을 때, 아니다, 그거 말고 일단 초반. 자, 아, 이거 참, 예, 여기 걸려가지고 안 보네. 자, 도마님이 처음 이 오칠 죽은 자리에 있었을 때 앞에서 이 중국 탱크가 막고 있고 적들은 이 뒤로 돌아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뒤로 돌아오고 있을 때 상황 판단 빨리 했죠. 적들이 속도가 느리니까 이 뒤 잡기 전에 오히려 적을 역으로 돌입을 해가지고 여기를 정리를 해버렸어요. 한쪽 라인을. 그래가지고 상대편 뒤로 오히려 잡은 것까지는 좋았는데 아군 지원 안 기다리고 여기까지 쏙 들어왔다가 적들이 이제 자기를 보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뒤를 빠지고 빠진, 빠졌는데 티 삼십사 시체 걸렸어. 근데 적들이 사격을 별로 못한단 말이지. 그 상황에서 바이백은 이쪽으로 어물쩡어물쩡 하고 있고, 그럼 그 빈틈을 이용해가지고 다시 안전한 자리를 찾아서 빠른 기동력으로 쑥 와버렸다는 돌파. 네, 좋은 판단이에요 이거.
아, 라바님 아까 그, 아, 진짜 소대 끔찍 <laughs> 한 세 번 만난 것 같은데, 아, 계속 만났어. 아무튼 네, 이거 굉장히, 예, 재밌는 리플이네요. 이거 쫄깃했네. 저 아군, 네, 승패에 상관없이 자기 혼자 쫄깃해지는 리플이었어요.